그러다 보니 법률이 과다하게 제정이 되고 혹은 엉성하게 제정이 됐을 때 가장 욕, 가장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욕보는 기관은 법원입니다. 개똥같이 법을 만들어도 찰떡같이 해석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그런, 그런 어떤 절차를 통해서 대한민국 사회가 균형을 이루어 가는 거죠. 어, 국회의원들 가끔씩 그런 이야기 하죠. 국민의 대표자는 국회니까 모두 다 구, 국회 앞에 머리 조아려야 된다. 법원이든 뭐 정부든 국회의원 앞에 머리 조아려야 된다. 왜냐면 국회의원들은 주권자의 선택을 받아가지고 선출된 사람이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본인들도 그 이야기가 맞지 않는다는 걸 충분히 인식할 거예요. 헌법에 따른 대한민국 어떤 국가의 구조는 의회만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죠. 의회와 정부와 법원이 서로 상호간에